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책과 함께 걷는 코너 라디오북스 DJ 박선아입니다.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은 하태환 작가의 모든 순간이 너였답니다. 여러분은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함께한 사람이 있나요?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듣는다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나의 모든 순간은 너였어. 사랑했던 때도, 아파했던 때도, 이별했던 그 순간까지도. 너는 나의 세상이자 모든 순간이었어. 나는 이제 네가 없으면 내 지금까지의 삶을 설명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다. 네, 오늘은 하태환 작가의 모든 순간이 너였다 읽어드렸습니다. 학우 여러분의 모든 순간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이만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라디오북스였습니다.